자, 오랜만에 돌아온 타입 포켓몬 벌레 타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돌이? 음. 킹갓 엠페러 화강돌. 오케이, 확인. 그냥 빼줍니다. 유턴도 있지만 그냥 빠지는 이유는 상대 기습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도깨비불. 그렇지, 예측 성공. 타오르는 불꽃 어때? 그리고 불꽃 위력 올라갔죠? 플레어 드라이브. 버티면 버티는 거지. 음. 어? 흡혈서 버리기. 잠깐. 아, 못 잡는 건 생각을 안 했는데. 어? 와, 병삼짓 하다가 이거 추선 맞아버렸네. 아우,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우, 아우, 열불나. 와, 아고용 앞에서 귀점 내주게 생겼네. 자, 나쁜 음모. 이러면은 비스트 부스트는 스피드가 오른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일단 도구 빼서. 안녕하세요. 여기가 운업기로 유명한 바다님 방송 맞으시죠? 맞습니다. 무릎팍 무릎팍팍. 지금 나쁜 음모 일 스택 쌓은 게 진짜 커요. 나쁜 음모도 쌓았고 비스트 부스트로 또 스피드가 올라갈 거로 예측이 됩니다. 그쵸? 어? 음, 다이드래곤으로 그 빠르게 잡는 판단했고요. 역시 스피드 올라가네요. 갑시다. 다이드라군으로 공격력 일 렙 깎이는 거 좀 짜증나긴 하네요. 이러면 상대가 버티죠. 음, 버틴다는 게 짜증납니다. 일 타, 이 타, 마지막 회전 간다. 네, 점수는요? 깨비. 자, 이러면 다이 애시드로 또 특공까지 또 보충을 했어요. 와, 이러면 빡세죠? 근데 바다 선수 웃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자, 상대 괴물이 됐는데 바다 선수 웃고 있습니다. 실성한 걸까요? 가라 핫사. 뒤에 포켓몬이 불꽃 기술만 없으면 돼. 불판. 악어형 돌파 완료. 마지막 포켓몬이 불꽃 기술만 없으면 돼요. 페로코체?
자, 이제는 뭐 질 가능성이 없죠. 마지막에 페로코체라면 뭐 전 더욱더 안 집니다. 핫삼이 정말 장점이 하나 있다면 상성이에요. 그러니까 타입 상성에서 상대가 불꽃 타입이 없다? 그러면 뭐 거의 뭐 상대를 부셔버립니다. 대신 뭐 불꽃을, 불기술을 만나면 이제 뭐 정말 할 게 없긴 하지만 역시 기띠죠. 안 귀여워요? 급소 맞아도, 급소 맞아도 질 수가 없어. 근데 너희들은 왜 자꾸 나를 응원 안 해? 뭐야, 다이웜도 화면 검해져? 이거는 버그가 확실한데? 게임 프리크 업데이트 좀 제대로 좀 해라. 자, 타입 포켓몬 대결. 벌레 포켓몬을 쓰고 있는데 상대가 겁도 없이 풀타입을 갖고 왔어요. 풀을 그냥 찢어버리겠습니다. 자, 벌레들아, 풀 먹어라. 세레비. 음, 세레비가 처음부터 나온다고? 이거 세레비는 어지간하면 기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띠를 부술 수 있는 더블윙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림없는 소리. 이러면 먹밥이야? 아닌데? 탈출 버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여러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있는데 제가 약한 것도 있고 상대가 내구를 좀 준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이러면 뭐 헬창 모드로 갑니다. 아, 에, 에슬? 아, 이러면은 벌크업의 의미가 없어졌죠. 너무 욕심부렸다. 아, 그냥 더블윙 칠걸. 상대 비행 네 배인데 너무 욕심부렸다. 아니 잠깐만, 이거 스텔스록 때문에 게임 터지는 각인데 지금. 벌레 <laughs> 그래도 얘까지는 잡아요. 근데 의미, 아 잠깐만. 아? 야, 이거 다 매기면은 약점보험 가능성 있다. 그치? 어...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뒤가 불카모스라서 불카모스도 반피가이거든요. 스텔스록에? 예? 예? Oh my. 차라리 다행이다. 아니 근데 <laughs> 빗나간 거 맞아? 스라크는 핫삼과 다르게 빠릅니다. 어, 스라크가 내가 알기로 백십오 족인데 잠시만요. 검색 좀 해볼게요. 어, 스라크 백오 족이에요. 백오, 백오 족. 야, 이거 람깐만요. 음. 아, 안돼! 아, 내 반피! 으. 갑니다.
야, 이상의 꽃 넣을게. 다이월 화화화 확인. 예? 아, 여기서 이상의 꽃을 살리는 판단을 한다고? 이거 다맥턴만 빠지면 이긴다 마인드야 지금? 뭐지? 응, 다이번 안 써. 지금 다이번 쓰라는 애들은 야, 상대 엽록소 터지면 게임 터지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음, 다이번으로 상대가 그 엽록소 터지는 거 노렸나봐요. 굳이 그런 위험수를 두지 않죠. 지금 써줄게. 와, 만약에 버티기 썼으면 진짜 내가 인정했다 진짜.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벌레 타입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번에도 대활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유크시? 야, 이거 스텔스록이다. 벌레 타입을 만나면 이게 문제입니다. 벌레들이 바위에 약하죠. 그렇기 때문에 스락의 데미지를 굉장히 크게 받습니다. 그래서 스텔스록을 깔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두고 볼 수 없죠. 아이엔트 공격 못 버텨. 의욕에다가 생구라서 절대로 못 버팁니다. 다음. 아! 아씨. 아씨. 아니 얘는 진짜 <laughs> 뭐 저런 포켓몬이 다 있냐. 백사십이 족이요? 그러니까 벌레 타입이 문제가 이거야. 극단적으로 불, 불공격이 약해. 와, 근데 빗나가지도 않네. 잘 맞춘다. 간다. 트리플 악셀. 마지막 삼 타. 그리고 공격력으로 비스트 부스트로 공격력까지 상승시켜주지. 가자. 여기서 제일 변수는 상대가 울퉁불퉁 매시면 변수가 생기거든요. 울면 아니겠지. 어, 보통 생구긴 하거든요. 일 타. 예? 일 타 강사 PD바다. 잠깐만, 이거, 이건 변수인데? 잠깐, 자, 잠시만. 아, 내가 지금 잘못 봤나? 아니, 아니 잠깐만. 나, 내가 지금 잘못 봤나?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laughs> 씨. 일악셀 개 에바지, 진짜. 이렇게 지는 거 맞아? 와, 이거 질 수가 없는 판이었는데. <laughs> 어, 수고하셨습니다.